대구광역시는 지난 4월 준공한 대구간송미술관을 박물관 및 미술관 진흥법에 따라 공립미술관으로 등록을 마치고 대구간송미술관 초대 관장에 전인건 간송미술관 관장이 8월 1일자로 선임됐습니다. 이번 관장 선임은 대구간송미술관 운영 위탁기관인 간송미술문화재단에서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의 승인을 받아 선임했습니다. 전인건 관장은 1971년생으로 미국 루이스 앤 클라크 대학에서 역사학과, 고려대학교 대학원에서는 교육행정학을 전공했으며 현재 서울 성북구 소재 간송미술관 관장과 서울대학교 규장각 학국학연구원 운영위원, 간송 메타버스 뮤지엄 대표 등으로 활동 중입니다. 특히 전인건 관장은 대체 불가 토큰, 확장 가상세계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기존의 틀을 뛰어넘는 창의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간송미술관 열성팬 문화를 형성하는 등 고미술과 문화유산에 대한 인식의 큰 변화를 이끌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대구 간송미술관은 제1종 미술관 등록 요건인 소장작품 100점 이상, 학예사 1명 이상, 100제곱미터 이상의 전시실 수장고 등의 기준을 충족해 지난 7월 24일 박물관 및 미술관 진흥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제1종 공립미술관으로 정식 등록했으며 대구광역시의 6번째 등록미술관입니다. 대구간송미술관은 9월 2일 개관식을 개최할 예정이며 개관 기념으로 국보 보물전을 9월 3일부터 12월 1일까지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전인건 대구 간송미술관장은 대구 간송미술관의 등록은 1938년부터 이어진 간송미술관 역사의 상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며 다채롭고 혁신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간송의 문화보국 정신을 체감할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